신문 읽어준 남자입니다. 조금 전에 야외에서 인사를 드리고 스튜디오로 들어오는 사이에 추가적인 뉴스 속보가 들어와 있는데 대구 지역에서만 조금 전 10명의 코로나19 바이러스의 확진자가 새롭게 나왔다는 뉴스 속보입니다. 오프닝, 야외에서 제가 인사드릴 때는 경북 지역에서만 7명이 추가로 더 나왔다는 건데 경북 7명 말고 대구에서도 10명의 추가 확진자가 오늘 조금 전 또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제 대구에서만 15명의 코로나 확진자가 새롭게 나왔는데 오늘 10명, 그리고 어제 경북 지역에서 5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 오늘 7명, 대구 경북 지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걷잡을 수 없는 단위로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집단 감염, 더군다나 어디에서 이 바이러스가 대구 경북으로 유입됐는지도 현재로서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잠시 후에 전문가 모시고 정말로 긴급한 이 상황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들은 어떤 뉴스 보도하고 있는지도 함께 하시죠. 먼저 동아일보입니다. 대구시장이 대구 지역의 집단 감염의 근원지로 대구 신천지 교회를 지목했습니다. 여기에서 14명, 슈퍼 전파, 대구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지금 오늘 동아일보 일면 기사가 나오는 시점만 하더라도 신천지교회에서 14명, 그리고 대구 지역에서 도합 15명이 새롭게 나왔던 건데 조금 전에 대구에서만 10명의 추가 확진자가 추가가 됐으니 20명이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대구에서만. 이틀 만에 20명이 넘게 나왔다. 이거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한동안 신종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지 않아서 소강 국면인 줄 알았고 대통령께서는 일부 코로나 종식이라는 단어까지 썼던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랬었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반전된 겁니다. 잠시 후에 진단해 보겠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에 조선일보입니다. 금태섭 의원의 지역구에 도전장을 내민 김남국 변호사가 친문 방탄복을 입었습니다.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이번 선거에서 조국 수호가 어디 있느냐라고 김남국 변호사는 항변을 했는데 하루 만에 조국 자랑스럽다라고 이제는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커밍아웃 했습니다. 출마를 강행하면서 입장을 밝힌 겁니다. 이른바 친문 지지층에 호소를 하겠다라는 전략으로 보이는데 이에 맞춰서 강성 친문 지지층은요, 금태섭 의원을 제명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요. 설훈 의원이나 정봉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조국 프레임 걱정하지 마시라 라면서 오히려 당 지도부를 이들이 압박하고 있는 모양새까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 이야기 상세하게 나눠보겠습니다. 과연 조국 전 장관이 자랑스럽다라고 말하는 친문 지지자들의 숫자와 침묵하고 있는 정통민주당 지지자들의 숫자 중에 누가 더 많은 걸까요? 당 지도부가 맞는 판단하고 있는 걸까요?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죠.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한겨레 신문입니다. 미래통합당의 상황도 한번 보시죠. 한겨레 신문이 쓰고 있는데요. 공천 면접 TK 지역이 연기됐습니다. 폭풍전야. 김형오 공관위원장은요, 한 명 한 명에게 접촉하고 있으면서 불출마를 압박하고 있답니다. 누구누구 의원님, 따르릉 따르릉 이번 선거 불출마하시죠. 자고 나면 내 목이 붙어 있는지 없을지 모르겠다라고 걱정하는 TK 현역 의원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잠시 후에 잠 못 이루는 TK 상황 접해보겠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한국일보입니다. 타다에 대한 재판이 열렸습니다. 검찰은 정부는 타다가 불법이다라고 기소를 한 바 있죠. 이에 대해서 타다는 우리 불법 아니다, 신규 시장이다, AI 산업이다 라고 항변을 했는데 법원은 타다의 편을 들어줬습니다. 이재용 씨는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혁신을 꿈꾼 죄로 눈물을 많이 흘렸다. 더 무거운 사회적 책임을 느낀다라고 답했습니다. 이로써 타다는 다시 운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택시업계는 물론 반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경제지 한번 보실까요? 한국경제, 줄여서 한경. 좀 과격한 발언이긴 합니다만 인터뷰 내용이니까 그대로 읽어드리면 자식놈이 내 통장 돈을 다 빼갔어요. 경제적인 노인학대, 금융착취주의보 한국경제가 이면에서 상세히 취재하고 있습니다. 고령자 재산을 가족, 간병인 등이 부적절하게 이용하거나 편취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겁니다. 인지기능이 조금 약화된 노인들은 돈 빠져나가는 걸 모르거나 신고를 꺼리고 있다라고 한국경제는 취재했습니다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부모님 마음으로 모르셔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 자식놈이 내 돈을 빼가고 있는 거 알면서도 그래도 눈 감아주는 게 부모님 마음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식분들, 저도 자녀지만 이러지 맙시다. 효도해드립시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준 남자였습니다.